KF 이십일 시제기 특수도료 적용으로 스텔스 성능 갖춘다. KAI 전문가가 분석한 Su-75 체크메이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국내 언론 동아일보는 KF 이십일 보라매에 스텔스 페인트 입힌다 라는 제목의 단독 기사를 실었습니다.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은 기사이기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동시에 KAI 관계자가 분석해본 러시아 수호이가 제작하겠다고 선언한 Su-75 체크메이트의 예상 성능에 관한 분석도 함께 전달해 드리는 방향으로 영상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먼저 KF 이십일 보라매 시제기가 스텔스 성능을 보유한 기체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해 국내 업체에 의해 스텔스 도료 개발이 완료됐고 실제 그 성능이 입증돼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KF 이십일을 양산하기 전에 시제기에 이를 적용해 각종 테스트를 실시해보겠다는 것입니다. 이 기사에서 소개되고 있는 스텔스 도료가 KKMD 이백구십팔 화에서 소개했던 적이 있었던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구종민 박사팀이 개발한 티아이 쓰리 씨엔 맥신 전자파 흡수 소재인지의 여부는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카이는 지상시험을 거쳐 내년 칠월부터 사 년간 이천이백여 회의 시험 비행에 들어가는 KF 이십일 개발 과정에서 이 스텔스 도료를 시제기에 입혀 성능을 검증할 예정이라고 동아일보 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동체 표면에 바르는 스텔스 도료는 내부 무장창 및 적외선 방출 억제 엔진과 더불어 스텔스 성능의 핵심을 이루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스텔스 도료는 기술 유출 등을 이유로 해외 수출을 좀처럼 허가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스텔스 도료 개발에 나섰던 것이죠. 동아일보는 그 이외에도 에프 이십이와 유사한 외형을 갖춘 KF 이십일은 오 세대를 제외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는 최고 사양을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를 통해 KF 이십일에 대한 긍정적 평가를 보는 것은 오래간만인 기분이 들어 기사 작성자를 살펴봤더니 신규진 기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신규진 기자는 카이는 향후 미사일을 동체 내부에 탑재하는 내부 무장창도 개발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KF 이십일 블락 쓰리 개발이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되었다는 의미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언젠가는 정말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와 비교될 수 있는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보유하는 전투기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입니다. 전투기에 정통한 KAI 관계자와 어렵게 연락이 닿아서 이 부분에 대해 질문해 보았습니다. 내친 김에 요즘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교하며 말들이 많은 러시아 수호이의 체크메이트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도 질문해 보았습니다. 익명의 전문가로 소개해 드릴 수밖에 없고 어디까지나 개인 의견이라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케이에프 이십일의 내부 무장창 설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전문가는 일단 내년에 있을 첫 비행 테스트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무사히 안전하게 비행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급선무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형상의 기본이 된 씨 백구 설계의 경우 풍동 시험을 통해 오랜 시간 테스트를 거쳤고 많은 노동력이 투입되었기 때문에 비행 테스트의 성공을 의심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변수가 나타날지 모르는 것이 첫 비행이기에 모든 엔지니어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작업에 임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풍동 시험을 통해 오랜 시간 테스트를 거치고 많은 노동력이 투입되었다는 부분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만간 제작할 예정인 영상의 주제인 티 세븐 에이 레드호크가 보여주고 있는 결함이 바로 이 부분과 관계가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동아일보 신규진 기자가 말한 카이는 향후 미사일을 동체 내부에 탑재하는 내부 무장창도 개발해 나갈 방침이라고 확정적으로 단정지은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는 조금 유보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국가 정책 결정에 달린 일이라는 전제를 단 뒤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 테스트가 완료되는 이천이십육 년쯤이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내부 무장창을 탑재하는 안건에 대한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 내부 무장창에 대한 탐색 및 개발은 진행되고 있을 것이라는 말도 덧붙였고요. 결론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락 쓰리까지 업그레이드 된다고 이 전문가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일부 밀리터리 매니아들과 군사 전문가에 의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앞길을 가로막을 존재로 언급되고 있는 수호이의 Su-75 체크메이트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부탁해 보았습니다. 해당 전문가는 언론에 공개된 Su-75 체크메이트의 사진을 분석해 본 뒤 우선 전체적인 형상 설계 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우수한 형상으로는 보이지 않는다고 진단했습니다. 실물 크기 모형 목업으로 전시된 체크메이트를 봐서는 아직 상세 설계 단계까지 접어들지는 않은 것으로 판단된다는 말도 덧붙였고요.
체크메이트는 수호이 오십칠에 사용되는 에이엘 사십일 에프 계열 엔진을 단발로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엔진의 성능으로 봤을 때 수호이가 주장하는 팔 점 일 톤의 최대 폭장량, 마하 이의 최고 속도, 그리고 삼천 킬로미터의 항속거리는 도저히 달성하기 힘든 과장된 수치로 판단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러시아 엔진은 미국이나 영국 등의 서방 엔진에 비해 수명 주기가 반 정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내구성이 약한 것으로 악명이 높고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되는 제너럴 일렉트릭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 엔진에 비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유지 및 운용에 추가적인 비용이 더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체크메이트에 vectoring이 가능한 추력 편향 노즐이 장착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해당 전문가의 설명에 따르면 추력 편향 노즐이 탑재되는 경우 선회 능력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수평 미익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민첩성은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체크메이트가 내세우고 있는 강력한 스텔스 성능과 기이할 정도로 저렴한 가격이 내포하고 있는 모순에 대한 지적도 있었습니다. 해당 전문가의 설명에 따르면 내부 무장창이 필수인 스텔스 전투기의 경우 열리고 닫히는 내부 무장창의 연결 부위를 반드시 밀봉 처리해야만 하고 그 위에 다시 스텔스 도료를 도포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합니다. 에프 삼십오의 경우에는 일종의 시트지로 이를 대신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내부 무장창이나 랜딩 기어처럼 자주 열고 닫아야 하는 구조물의 경우에는 연결 부위에 시트지와는 다른 특성을 지닌 마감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모든 전투기들은 정비를 위한 커버나 창을 지니고 있는데 스텔스 전투기들은 특성상 창은 아예 만들 수도 없고 커버에도 밀봉 처리 및 스텔스 도료 처리를 해야만 합니다. 즉, 스텔스 전투기들은 정비할 때마다 밀봉을 해제하고 정비가 끝나면 다시 스텔스 처리를 해야 한다는 뜻이죠. 이 과정에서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짐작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음속을 돌파할 때마다 스텔스 도료가 손상되기 때문에 다시 도료를 도포해줘야만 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의 유지 운용비가 도입비보다 훨씬 더 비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체크메이트가 저렴한 가격과 운용 유지비를 내세우고 있으니 모순이라고 할 수밖에요. 최대한 내부 무장창을 작동시키지 않고 최대한 음속 이하의 속도로 비행한다면 또 모르지만 그래도 스텔스 도료는 주기적으로 다시 도포를 해줘야만 합니다. 이런 스텔스 도료 기술도 극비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좀처럼 수입할 수 없어서 우리나라도 국내 개발을 한 것인데, 러시아가 체크메이트 수입국에게 극비에 해당하는 스텔스 도료 기술을 어떻게 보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도 문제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진다고 해도 수호이가 말하고 있는 스펙보다는 여러 면에서 상당 부분 떨어지는 수준의 전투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성능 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교하기는 힘들 정도로요. 내구성이 떨어지는 러시아 방산 제품의 특성을 고스란히 이어받아 유지 보수 비용 측면에서도 결코 저렴하지 않은 전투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당 전문가는 분석했습니다. 더구나 보안 문제는 차치하고 스텔스 성능이 강조된다면 이미 말씀드렸던 이유로 체크메이트의 유지 보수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자본 잠식이 심각한 수호이의 현재 재정 상황과 러시아 공군이 도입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해외 자본에 기대어 개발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 비추어 봤을 때 수호이가 세운 일정대로 체크메이트의 개발이 진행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는 제 질문에 아마 개발이 되더라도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원의 개발이 끝나는 이천이십육 년보다 빠르게 끝나기는 힘들 것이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즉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장 선점이 예상된다는 뜻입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많아지면서 제게 더 많은 배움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개발이 자꾸 지연되고 있는 티 세븐 에이 레드호크에 관한 이야기, 미 해군 차기 훈련기 사업 이야기, 에프에이 오십 등등 앞으로도 해외 외신뿐만 아니라 관련 분야 전문가들 및 관계자들과의 대화를 통해 많은 정보를 얻고 소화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송된 내용들은 KKMD 블로그에서도 읽어보실 수 있으며 후원 멤버로 가입해주시면 영상 제작 지원과 더불어 업로드된 영상을 더 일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